네, 계속해서 전 세계의 게임 축제 WCG 2009 한국 대표 선발전 스타크래프트 4강 경기 여러분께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역시 김태형 씨 그리고 박용욱 씨가 수고해주시겠습니다. 앞서 인사는 이제 드렸고요.
네, 인사할 뻔했어요.
이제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인사 하나하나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네.
4강 두 번째 경기. 이제 결승에 김택용이 진출한 가운데 송병구와 이제동이 붙게 되는데 2008. 지난 대회는 송병구와 이제동이 진짜 두 번 진짜 머리 서로 이렇게 머리카락 잡고 두 번 싸웠어요.
그렇습니다. WCG에서 정말 이 대표 선발전에서는 이제동 선수가 승리를 거뒀지만은 그랜드 파이널에서 또 송병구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메달까지 따냈고요. 양 선수가 참 다전제에서 많이 붙었는데 사실상 다전제에서 많이 붙었지만 이득은 이제동 선수가 훨씬 많이 받습니다.
그럼요. 다전제는 단순하게 몇 승 몇 패 중요한 게 아니라 마지막에 누가 이겼냐로 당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오늘 경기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겠죠.
그럼요. 자, 그러면 4강 대진 다시 한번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서너 시간 전에 펼쳐진 1경기에서는 박찬수와 김택용의 경기에 김택용이 와 정말 놀라운 저그전을 보여주면서 2대 빵으로 바로 결승 진출했어요.
네, 참 박빙의 승부를 예상을 했습니다만 김택용 선수의 유연함이 빛을 발했고 송병구, 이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 전적은 5대5로 아주 대등합니다.
그런데 결승 카드가 이제 편하게 말씀드리면 택뱅 또는 택동이에요.
네, 아무래도 뭐 그 결승도 결승이지만 예, 아래에서 박찬수 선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양 선수 다 박찬수 선수랑 하긴 정말 싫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3, 4, 2전으로 가서 지면 이제 큰일 나는 거니까 아무것도 얻는 게 없다. 그냥 빈손으로 가는 고생만 하고요. 두 명의 선수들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을 만나보시죠. 네, WCG 2009 한국 대표 선발전. 자, 11월에 있을 중국 청두에서 과연 태극마크를 들고 한국의 메달 사냥할 선수는 누구일지. 자, 먼저 송병구 3연속 그랜드 파이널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WCG 대표 선발로서는 최초로 송병구 선수가 과연 그런 업적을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가 크고요.
네, 져서 3, 4위전 내려가면 박찬수와 대결하게 됩니다. 이 메달을 두 개나 땄어요. 작년 그랜드 파이널에서는 이제동을 8강에서 2대0으로 제압하면서 2대1로 제압하면서 메달리스트가 됐던 송병구. 이번에 어떤 경기 펼칠 것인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WCG를 통해서 송병구 다시 부활하고 있습니다. 2009가 아닌 2008에는 2007에는 송병구가 금메달과 은메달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2009예요.
네, 그렇습니다. 2009년에 가장 화려했던 저그 중에 한 명 이제동 선수인데요.
이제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공수전환, 공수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예, 저그 선수이다 보니까 공격과 동시에 드론 확보 그리고 이후에 운영까지 너무나도 완벽한 이제동 선수죠.
그렇습니다. 아, 진짜 현존 그 프로게이머 랭킹을 쭉 전체적으로 본다면 최고의 결승 카드는 초청전이 아니라 최고의 결승 카드는 택동이에요, 역시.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제동 선수, 뭐 최근에 골든마우스에 이어서 WCG까지 이루게 된다면 그야말로 최고의 한 해를 보낼 수 있는 2009년도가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뭐 FA 문제로 마음이 좀 뒤숭숭했습니다. 결국은 잘 정리가 돼서 팬들이 원하는 대로 갈 거거든요. 자, 실제 경기력은 어떨지 결승에 진출할 한 명을 가려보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준결승 두 번째 경기입니다. 1세트 먼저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 진영이에요. 재작년 금메달, 작년 은메달리스트입니다. 실제 그랜드 파이널에서 이제동 잡았고, 근데 국가대표 선발전에서는 이제동이 승리하면서 1등 했었고요. 자, 이거 파란색 저그가 이제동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결승전에서 만나서는 지더라도, 예, 2위로 가더라도 기회가 있지만은, 예, 여기서 떨어져서 3, 4위전 결정전으로 가게 되면 이게 장담을 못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위해서 이번 첫 경기가 가장 중요한데요. 예, 첫 경기에서 이제동 선수가 overlord가 예, 오히려 첫 정찰을 송병구 선수 쪽으로 하고 있고, 송병구 선수가 네, 앞마당으로 예, probe가 내려가는 것으로 봐서 본진의 pylon을 건설했네요. 예, 특히나 삼성 프로토스 선수들이 예, one gate를 즐겨 쓰는데 허영무 선수보다는 송병구 선수가 예, 좀 더 one gate로는 깔끔하게 운영하거든요.
네, 자, 실제 빌드 그 이후에 운영은 어떻게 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그들이 프로토스의 어떤 더블 넥서스가 거의 정석화되다시피 하니까 더블 넥에 예, 맞춰서 연습을 하게 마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one gate 플레이가 사실 유연하게만 정말 깔끔하게만 운영이 된다면 이제동 선수를 긴장시킬 수 있죠.
네, 3년 연속 한국 대표 노립니다, 송병구. 자, 그런데 이번에 4강부터 쉽지 않아요. 연속 저그 만날 수 있습니다. 한번 지기 시작하면요.
네, 정말 금지까지 얻었는데, 예, 골든마우스까지 얻었는데 금메달까지, 예, 금을 싹쓸이하는 거예요, 이제동 선수.
아하, <laughs> 그렇습니다. 53돈이에요, 금이요.
예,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overlord로 프로토스의 이런 전략적인 플레이를 먼저 확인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예, 장점이 되겠고, 그리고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도 이제동 선수가 12드론 앞마당을 했기 때문에 one zealot을 찌른다면 예, 드론 피해를 좀 줄 수 있겠죠.
네, 근데 전혀 지금 상대편이 뭐 하는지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위치도 알 수 없고요.
네, 근데 과연 이제동 선수가 이런 one gate 플레이 어떻게 대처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예, one gate 플레이의 어려운 점은 아무래도 앞마당을 가져가는 자원의 힘이 아니라 테크의 힘이기 때문에 그만큼 예, 피해를 줄 수 있는 여부, 또 상대적으로 초반에 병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뚫릴 위험까지도 송병구 선수 양날의 검입니다 지금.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동 선수가 one gate를 확인한다면 같은 tech로 맞서버리면 거기서부터 올인 전략이 돼버리는 거고요. 오히려 그 tech는 뭐 corsair의 상대에서 hydra를 뽑아주면서 동시에 드론 확보를 하게 되면 프로토스 입장에서 굉장히 짜증나는 플레이거든요. 그 부분이.
그럼요. 이제 첫 병력이 상대편 앞마당까지 갔습니다. 최초 build를 확인하고 있는 송병구예요.
네, 문제는 과연 이제동 선수가 말씀하신 것처럼 예, 드론을 확보하면서 부유하게 운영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tech를 통해서 정말 말씀하신 예, 뚫느냐의 플레이, 그 선택이 이제 이제동 선수에게 남겨져 있고요.
네, 소위 맞짱 승부를 하느냐예요.
네, 그리고 저그 입장에서도 아, 지금 예.
오, 드론 하나 체력 다 버렸죠.
야, 네, 오늘따라서 probe가 드론 정말 많이 잡네요.
네, 앞서서 김택용이 박찬수 이렇게 잡았거든요.
네. 근데 이런 시작은 저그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썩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막고 있는 동안에 이거를 기민하게 빼주지 못했다는 건 이제동 선수가 지금 반응 속도가 늦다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동 선수의 프로토스전을 예, 쭉 VOD를 살펴보면은 이렇게 probe에 드론이 죽었을 때 이후에 hive 운영 안 갑니다. 중간에 zergling이든 hydra든 mutal이든 올인 전략 자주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 그 부분 명심하고 경기해야 됩니다.
네. 그만큼 그 드론 이렇게 죽으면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네.
이제동 그냥 기본적으로 가난하니까 플레이가.
예, 폭군이기 때문에 뭐 화나는 거죠. 예, 그 정도로 이제동 선수는 송병구 선수와의 다전제 경기에서 예, 말씀하신 그런 화끈한 플레이, 올인 전략 자주 선택합니다.
네.
네, 그리고 송병구 선수의 one gate tech tree, 뭐 물론 tech tree도 중요하겠지만 포지 건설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포지를 언제 건설하냐에 따라서 프로토스가 좀 부유하게 플레이할 수 있느냐, 그리고 병력을 더 생산할 수 있느냐, 그렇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가 좀 정찰을 잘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probe 정찰이 원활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상대가 zergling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two zealot one dragoon을 압박하고 있고, 예, 지금 이런 압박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압박을 하면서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도 이 zealot과 dragoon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zergling을 프로토스의 본진으로 또 정찰을 못 보내고 있죠.
네. 자, 그러면서 상대편 압박이 시작됐는데, 자, 병력 이제 가야죠.
네, 일단은 lair보다는 hatchery를 하나 더 피면서 hydralisk로 압박하고 언덕 쪽에 cannon 짓게 만들어 놓고 확장을 다시 하면서 드론을 재차 뽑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제동 선수. 근데 여기서 흔들리면 안 돼요.
네, 이 overlord 하나 지금 빨간색입니다. 유닛 카운트 빨간색 때 하나 죽으면요.
아, 이제동 선수 이렇게 하면서 지금은 드론 아까 전에, 예, 이전에 probe에 죽었을 때랑 상황이 틀리거든요. 드론 한 마리 한 마리 잃는 게 너무나도
야, 근데
야, 근데 앞마당 지금
큽니다.
예, 지금 two zealot one dragoon one corsair로 이 정도 효과를 봤다면 굉장한 거고요.
열리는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동 선수가 병력에 집중 안 하고 예, 운영을 준비하다 보니까 송병구 선수가 판단이 굉장히 정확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one gate 플레이를 하면서 언덕 쪽에 cannon 건설하는 게 아니라 내려와서 cannon 건설하고 있거든요.
야, 이제동 하나 더 죽으면 overlord 제로입니다. 지금 hatchery밖에 안 돼요, 유닛 카운트가요.
예, 그렇습니다. corsair가 정말 자신의 밥값 이상을 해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가 언덕에 cannon을 건설할 수 있는 자원을 아낄 수가 있었네요.
야, 이 급한 상황에서 지금 overlord 뽑고 있을 때입니까, 지금요, 이제동이요?
네. 지금 그러니까 이제동 선수가 완전히 좀 난국에 빠진 게 테크는 테크대로 늦어버렸죠. 거기에다가 아예 부유하게 가지도 못해버렸기 때문에 어정쩡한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아, 네.
전격적으로 들어왔거든요, 송병구가.
네, 이제동 선수가 9시 지역에 hatchery를 펴는 것으로 봐서는, 네, 이 hydra로 압박 후에 오히려 물량을 생각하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corsair로 확인도 하고 zealot도 또 확인도 한 번 더 해주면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는, 네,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들어오리라고 지금 예측을 못했던 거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히드라 몇 개 보여줘서 상대 겁먹게 만들어놓고 드론 뽑으려고 했는데 완전히 자신의 생각이 지금 틀어졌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끝까지 드론이 하나도 안 죽어도 되는 이제동인데 이게 웬일입니까, 오늘따라.
아, 지금까지 송병구 선수가 원하는 그림대로 모두, 예, 유닛이 120%의 능력을 해줬기 때문에, 아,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서 9시 지역에 hatchery 가져가고 드론 확보하고 중장기전 운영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요.
예. 예. 지금 결국에 이런 식의 시작하면 이미 격차가 벌어졌고요. 야, 이게 앞마당이 이렇게 가져가고 있는, 사실 몰아쳐야 될 타이밍에 이제동 선수가 선택적으로 굉장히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원래는 이 hydra로 압박을 해주면서 프로토스 입장에서 캐논을 한 기라도 더 건설해줘야 되는데, 아, 이제동 선수 지금 뜻대로 되지 않고 있어요, 플레이가.
자, 그동안에 부진했던 송병구 WCG를 통해서 야, 제대로 살아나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lair까지 늦어버렸기 때문에요. 이후에 러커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걸리고 그동안에 송병구 선수 앞마당 돌아가면서 테크가 완성이 돼버리거든요.
네. 야, 송병구 정명훈 잡을 때부터 뭔가 좀 필이 그랬었는데 요즘 정명훈, 송병구는 결승에서 김택용 잡으면 다 잡는 거 아니에요, 요즘 잘하는 사람, 잘 선수.
예. 만약에 다시 재차 corsair로 정찰하면서 9시 쪽에 멀티 확인하고요. 이렇게 되면 앞마당이 안정적으로 돌아가면서 다크 한 기 정도만 생산해가지고 9시 쪽에 가서 한 번 정도만 흔들어줘도 이거 격차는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벌어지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동 선수 지금 spire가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 네, 이 spire를 mutal과 scourge 굉장히 조심스럽게 뽑아야 됩니다. 혹시나, 네, 이제동 선수가 mutal을 생각하고 있다면 그 mutal로 지금 상황에서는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원이 없어요, 지금 이제동 선수가.
자, 그런데 뭐 뮤탈스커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대비가 될 겁니다, 송병구.
예.
계속 체크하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당할 리가 없어요.
예, 거기에다가 지금 앞쪽에 대한 어떤 corsair 확인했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이렇게 overlord hydralisk sunken 깔아주게 되면 예, 다크 부분에 대한 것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동 선수도.
네, 일단 scourge부터 먼저 확보해서 프로토스의 체제, 그리고 게이트 숫자, 그리고 로보틱스, 그런 것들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동 선수는 지금 시간이, 예, 송병구 선수의 본진을 본 지 꽤 오래됐어요.
자, 끌려가기 시작하는 이제동인데요. 송병구는 계속 뭐 거대부터 시작해서 뭔가 작전이 시작됩니다.
예.
다 템각은 뭐가거든요.
일단 찔러는 보겠습니다만 이게 예, 이게 양방향이거든요. 지금 뭐 앞마당 쪽을 한번 찔러볼 수도 있고 앞쪽에 나눠서 보낼 수도 있는데 사실 저런 플레이가 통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송병구 선수가 나쁠 게 없는 상황인데 통하면 난리 나는 거거든요. 그대로 대비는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overlord 깔고 하는 겁니다.
네, 네, 지금 상황에 sunken 맞으면서 다크가 드론 두세 개만 썰어줘도 그것만으로도, 예, 성공한 거고요.
자, 마지막에 썰죠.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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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네.
네, 두 기 정도에 만족해야 되고요. 이 dark로 lurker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송병구 선수 상황이 너무 유리하다는 겁니다.
공격하면 좋고요. 정찰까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송병구.
예, 그러면서 robotics를 올려주고 이제 observer까지 갖추게 되면은 병력의 손실이 없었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 이제는 게이트웨이 차근차근 늘려주고 observer, templar, dragoon까지 갖춰주고 진출해도 이제동 선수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발전 상태 다시 한번 체크했습니다. 이제동 상대편의 공격이 임박했다는 거 알 거예요.
네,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 한 박자 늦은 mutalisk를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가 corsair로 지금도 lurker가 뜬 이후에 좀 정찰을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정면 쪽 병력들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예.
probe 계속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은 영무타를 선택하는 것은 굉장히 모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lurker를 꾸준히 확보하면서 예, drop을 통해서 시간을 번다든가 뭐 이런 식의 선택이 돼야지 영무타는 굉장히 위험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네, mutalisk를 생산하든가 아니면 drop을 하든가 지금 상황에서 그냥 무난하게 hive 운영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이제동 선수 mutalisk로 승부수를 띄우네요.
아, 이게 글쎄요, 일단 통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 mutalisk에 대한 대비는 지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앞선 박찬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경기 때처럼 저게 역효과 날 수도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짜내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네, 그렇게 자신이 mutalisk 생산하는 게 힘든 점인 줄 알면서도 이렇게 생산한다는 게 이제동 선수가 평소 때보다 훨씬 더 불리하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런데 야, 진짜 들어갈 수 있을까요? dragoon에 cannon에 high templar에 corsair에 다 있거든요.
이제 최소한 corsair는 한 개 잡아줘야 됩니다. 이 scourge로.
네. corsair 알까기 중요합니다. scourge 알까기! 알까기! 하나 잡았어요.
네.
한 개를 잡아주게 되면은 여기서 또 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예. 근데 이게 잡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걸로 피해를 주지 못한다고 했을 때는 글쎄요, 지금 mutalisk로 아직까지는 뭔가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단지 시간을 버는 어떤 효과를 보고 있을 뿐이거든요.
네, hive 어차피 가야 됩니다. 지금 이제동 현상태에서 어떻게 싸웁니까?
네, 이제동 선수도 mutalisk로 프로토스의 지금 네, 그래도 네, 어느 정도 데미지를 줬고요.
오.
게이트 숫자, 네, mutalisk로 게이트 숫자를 확보했으면은 이제동 선수 지금 lurker 숫자와 zergling 숫자, 지금 이제부터는 드론 뽑을 단계가 아닙니다.
예. 그렇죠. 이제는 mutalisk보다는 zergling lurker가 맞춰줘야 돼. 왜냐하면 observer가 나오는 순간 아콘과 dragoon 조합으로 지금 송병구 선수 바로 치고 나갈 수 있거든요.
high templar 잡고 corsair 알까기 잡습니다.
야, 네, 정말 자신이 지금 불리하지만 최선의 컨트롤을 해주고 있어요, 이제동 선수.
자, 그리고 지상병력의 침입을 대비해서 병력 지상병 준비합니다.
네. 이제 예, 송병구 선수 빨리 나가야 돼요. 일단 센터 쪽에서 압박을 해줘야 이제동 선수가 이런 플레이를 맘 놓고 못하는 거기 때문에 hive전에 한 번 정도는 이제동 선수 고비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 순간 한 번의 대전투에서 승리를 거둬야 되는 겁니다.
그럼요. lurker만 만들어지기 전에 가야 됩니다.
네, 이제는 예, 그렇습니다. 그 말처럼 송병구 선수도 추가 멀티 확장을 가져가든지 아니면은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하지만 이 왕의 귀환 두 번째 nexus를 가져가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승부수를 띄울 것 같네요.
예. 근데 지금 진출이 원래 프로토스의 멀티 타이밍이거든요. 예, 최대한 지금으로서는 observer라도 좀 잡으면서 시간을 벌어야 돼요. 이제동 선수가 아직 지상 유닛을 많이 확보할 만큼 시간적 여유가 좀 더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동 선수 mutalisk로 high templar 사냥을 많이 하지 못했기 때문에 네, observer를 잡아주는 컨트롤이 지금은 제일 절실한 단계입니다.
자, 저 뮤탈, 자, 쌀을 좀 잘못 뒤집었으면 다 죽습니다, 지금요.
아, 예, 옵저버 두 기인데 지금 전투에서는 송병구 선수가 확실히 우세해 보이거든요.
체력 반 이상 빠졌어요. 네.
네, 송병구 선수 이런 상황에서 옵저버 두 기나 세 기 있으면 한 기는 조금 예, 옆쪽에 갖다 놓고 네, 미리 아껴놓는 것들도 좀 필요하겠죠.
Scourge로 와서 아니면 mutalisk observer라도.
옵저버 잡다 뮤탈 녹을 수 있어요. 아, 옵저버 하나 남았습니다. 체력 관리 옵저버 하나 있어요.
야, 그래도 observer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체력 관리 옵저버 한 방, 한 방, 툭, 한 방, 툭. 뮤탈. 아, 옵저버 잡고 뮤탈 다 죽습니까?
야, 근데 예, 송병구 선수 이런 압박을 해주면서 12시 쪽에 멀티라도 이어야 됩니다.
아, lurker 위에 그대로 긁혔어요.
네, 지금 계속 밀어붙이면요, 지금 lurker를 받쳐주는 유닛이 없거든요. 이 옵저버 관리 잘해야 됩니다.
옵저버, 아, 그렇죠. 어떻게든 이제동은 병력은 없어요. 시간 끌어야 돼요.
예.
안 보이는 걸로요.
아, 근데 지금 이제동 선수가 힘겹긴 마찬가지입니다. 예, 어쨌든 지금 2단계에서 시도되고 있는 이런 그 멀티 등은 저글링을 통해서라도 견제를 해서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이제동 선수가.
아, 송병구 선수 지금 같은 상황에서 좀 옵저버 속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추가적으로 옵저버 추가가 너무 늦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병력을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만 싸우지 않고 돌리면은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 이 lurker, 예, 뛰어서 burrow 해놨던 걸 다 일어나서 다시 또 컨트롤하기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예.
자, 나면 또 돌아갑니까?
지금은 옵저버 잡는 길이 유일하게 시간 버는 길이에요.
송병구. 네.
어차피 병력의 균형의 힘은 지금 송병구 선수가 압도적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확장까지 송병구가 따라오고 있거든요. 야, 덤벼드는데 사이언스섬으로 정확히 꽂아내고 있습니다.
아, 예. 이제동 선수 지금 두 가지 일을 해줘야 돼요. 이 전투에만 목매어 있으면 그동안의 멀티가 완성이 됩니다.
옵저버는 계속 잡습니다. 옵저버 잘 잡으면서 절반 이상의 진격을 하지 않고 있어요, 이제동.
아, 그렇습니다. 이제동 선수도 추가 멀티는 가져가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테크 트리는 다 올렸거든요. 이제 하이브 완성이 됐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송병구 선수한테도 지금 시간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야.
예, 세시 지역의 넥서스를 가져가고 있지만 네, 이제동 선수가 하이브 업그레이드, 하이브 체제가 완성이 돼버리면 언제든지 이 멀티는 깰 수가 있거든요.
네. 만약에 이걸 이제동 선수가 역전할 수 있는 길은 일단 이곳 멀티가 안정적으로 돌아가야 되지만 지금 노출이 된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3시 쪽에 대한 견제는 반드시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게 나오지 않는다면 경기는 어려워요.
야, 김택용, 송병구 사질러서 힘이 대단합니다. 교전 중에 소수만 빼고도 작전에서 재미를 봐요.
아, 정말 네, 송병구 선수 이 사질러 예, 7시 지역에 간 것은 정말 굿판단이고요. 아, 이제동 선수 여기서 네, 7시 지역을 내주면은 내주는 것과 바꾸네요, 센터 지역을.
네, lurker burrow 자리에서 뭉쳐버리면 안 돼요.
야, psionic storm 제대로
아,
아, 전진스톰
들어갔어요.
lurker burrow
나왔어요. 아,
야,
lurker가 다 맞았어요, psionic
송병구 허영무식 전진성 나왔습니다. 딱 죽었어요.
네, 이렇게 유닛을 움직여주니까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도 럴커를 정말 이쁘게 못 봤거든요.
네. 아, 앞서 말씀드린 그런 역전의 가능성이 점점 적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동 선수가 지금 얻은 이익이 아무것도 없거든요.
자, 그리고 테크는 어느 정도 가고 있고 한 군데 작전기지도 가져가야 돼요. 8시 저군요, 이제동.
아, 네, 지금 적어도 지기 힘든 상황에서도 예, 자신이 업그레이드는 충실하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 좀 더 유닛을 적극적으로 센터에서 예, 싸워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일단은 뭐 defiler가 나와줘야 전투에서 좀 더 효율을 발휘할 텐데, 그렇죠. 지금 defiler는 필수 유닛이 될 수밖에 없고요. 있다고 하더라도 장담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버티면서 왼쪽 라인 가져가야 됩니다, 이제동.
네, 송병구 선수 센터에서 한 곳에서 계속 교전이 아니라 움직이면서 네, 교전을 해주면은 럴커의 피해를 최소한으로 가지면서 예, 유리하게 싸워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런 defiler 체제에 맞서서 지금은 제2멀티까지도 송병구 선수 안정적이기 때문에 리버까지 같이 조합해주면요, 이거는 프로토스가 잡을 수 있는 경기를 흘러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셔틀 뭐 이것저것 필요한 거 다 나옵니다. 근데 이제동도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시간 지나면요.
이제동 선수 여기서 지금 자신이 예, 역전 발판을 마련하려면은 일단 lurker 숫자가 받쳐준 상태에서 프로토스랑 센터 대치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아, 네, 지금 송병구 선수 아, 이거 막아내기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요.
8시 쪽 치러 갑니까?
지금 이제동 선수가.
이거, 예, 이렇게 되면요, 이거 막으러 오기보다는 예, 살을 내주고 뼈를 깎는 게 있어야 됩니다.
아주 lurker밭을 잘못 만들었어요, 지금요.
지금 이제동 선수가 보유한 병력으로 저 프로토스의 병력을 맞상대하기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근데 8시에 칠 게 아니라 자, 중앙 위쪽으로 압박합니다, 송병구. 그러면서 소수병력 아래쪽 돌아가도 되니까요.
네, 결국에는 자원 상황에서 송병구 선수가 할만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유닛만 바꿔주면 자신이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네. defiler가 아무리 세다고 하더라도 사이언스 맞으면 자기가 녹지만 별 수 있겠습니까?
예, 지금은 글쎄요, 뭐, 아, 이게 한 번이라도 9시와 8시가 타격받으면 안 되는데요, 이제동 선수.
아, 네, 송병구 선수 정말 저그 입장에서 제일 까다롭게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유닛이 멀티를 치러 오면은 이제동 선수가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프로토스의 공격을 가든가 수비를 하든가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병력만 서로 소모전만 해주면은 유리한 건 송병구죠.
아, 자원줄이 안정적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할 필요가 없어, 송병구는 이제동 수비 모드로 한참 전부터 돌아섰으니까요.
네. 그래도 어쨌든 지금 8시 멀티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멀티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센터를 지금 프로토스가 장악했다는 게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좀 필요한 게 어쨌든 defiler를 동반한 사실 드랍 플레이가 나와서 시간을 벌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당장 이런 센터 쪽의 압박 때문에 빼돌릴 유닛이 딱히 없다는 게 이제동 선수의 압박입니다.
아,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예, lurker 네, 이렇게 견제해주는 모습 정말 이제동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하지만 결국에는 이걸 막아야 되거든요. 이 병력을 잡아먹어야지 이제동이 경기를 잡을 수가 있는데 아, 송병구 선수 이 병력 쉽사리 안 잃죠.
네, 이거 플레이가 제대로 두 번 정도는 이거 끼얹어야겠는데요.
이거 8시 날아가면 역전이 나오기 너무 힘든데요.
네, 여기 이렇게 깨지면 바로 위 멀티까지 위험해집니다.
근데 여기 지키러 오는 게 아니라 결국 여기를 내준다고 했을 때 선택이 뭡니까?
옵저버 잡아야 돼요, observer! Observer! 아, 아카이.
드랍입니까? 이제동 뭡니까?
네.
여기 깨지면
이제동 병력 움직임이 없는데 지금
이제동이 다전제 준비할 거야.
GG.
GG. 아, 포기합니다. 근데 송병구가 처음 드론 잡을 때부터 움직임이 심상치 않았어요. 좋은 의미로요.
예, 그렇습니다. 평소 때 뭐 송병구 선수가 뭐 이런 모습도 자주 보여줬기 때문에 네, 경기 분위기를 상당히 좋게 가져갈 수 있었죠.
네. 그러면 이제동이 첫 경기 지면은 그래도 그 팬분들은 신경 안 씁니다. 패승승, 이게 또 이제동의 가장 멋진 그림이거든요.
그렇죠. 어쨌든 지금 현재 모습의 이제동 선수는 평소와는 다르게 출발부터 좀 삐그덕거렸거든요. 다시 한번 경기에 집중력을 발휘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도권을 내주는 경우가 드문한데 주도권 내준다면 정말 더 무섭게 몰아치는데 오늘 그다지 예리한 모습이 안 보였어요, 이제동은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동 선수가 원하던 그런 그림대로 송병구 선수가 안 움직여줬고요. 안 움직여준 게 아니라 송병구 선수가 이제동을 이렇게끔 움직이게 만들어줬어요.
네. 먼저 계속해서 작전을 하면서 주도권을 잡으니까 이제동이 천하의 이제동이 송병구 쫓아다니다 결국 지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어떻게 될 것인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 경기의 최종 승자는 김택용과 펼치게 되고 지는 선수는 3, 4위로 내려가서 박찬수와 4등 되면 아무것도 얻는 게 없는 그런 치열한 경기 펼쳐집니다. 잠시 후 두 번째 경기로 돌아오죠.